안녕하십니까. 믿고 보고 재미로 보는 짱짱군입니다. 이번에는 천북 화산리에 있는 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포항에서 경주 쪽으로 국도로 타고 가실 수도 있고 강동에서 천북 쪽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강동에서 천북 가다 보면 옛날에 천북에 화산 불고기 단지라 그래가지고 불고기 단지가 유명해가지고 사람들 많이 갔는데 요즘은 약간 시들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도 일부 식당들에는 손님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렇게 천북으로 쭉 가시다 보면 왕신 지나가지고 화산 1, 2 마을회관 조금 지나고 조금 지나면 화산 보건진료소가 나옵니다. 화산 보건진료소 바로 옆에 있는 땅입니다. 요게 지금 경주 가는 길인데 경주 가다 보면 청마루 한우 숯불갈비가 있네요. 보니까 그거 지나자마자 만나실 수 있는 땅입니다. 요게 경주 가는 길인데 거기에서 요 뒤쪽에 있는 요 표시해놨는 요 땅입니다. 경주 가는 길에 이쪽에 펜션도 많이 지어놨고 요 땅 바로 뒤에는 평생교육원이 있네요. 길가에 식당들도 많이 있고 이렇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이 있을 겁니다. 26m, 61m입니다. 땅은 참하게 생겼다, 그죠? 이 정도 땅 같으면 식당 지으셔도 되고 안 그러면 그 용도에 아마 분명히 필요하신 분이 있을 겁니다. 중간에 펜션 단지도 있고 땅 앞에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에 차들 지나다니네요, 그죠? 여기 경주 가는 그 길인데 지금 요 땅입니다. 요 땅. 지금 현재 논으로 되어 있는 모양입니다. 뭐 이쪽으로 보면 뭐 식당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은 구매하셔가지고 전원주택 단지 하시든지 안 그러면 뭐 길가에서 한 발자국이니까, 그리고 뒤에 또 평생교육원이 있는 그 앞땅이니까 유용하게 쓰실 분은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대한민국 어디에 있는 물건이라도 콕콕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